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방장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홀릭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9월 23일 테슬라가 배터리데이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그 이후에 테슬라의 주가는 시간외 거래에서 7%가량 폭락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관련 내용 뉴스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미국의 전기차 업체 테슬라 최고 경영자 일론 머스크가 미국 현지 시간으로 9월 22일 차세대 전기차 배터리와 관련한 신기술 계획을 공개했지만 투자자들에게 큰 인상을 주지 못했다는 혹독한 평가가 나왔습니다. 이날 테슬라 배터리데이 행사는 온라인으로 중계되어 국내 개인 투자자인 서학개미들을 비롯한 전 세계 27만여 명이 시청하면서 큰 관심을 보였는데요. 하지만 뚜껑을 열어보니 결과물은 없고 미래 비전과 과제만 남긴 주총이었다는 혹평이 쏟아졌습니다. 머스크는 이날 발표에서 차세대 전기차 배터리가 강력하고 오래가며 가격은 절반 수준일 것이라고 강조를 했는데요. 이제 곧 트위터를 통해서 2022년까지는 새 배터리를 대량 생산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을 수 있다고 기대감을 낮췄습니다. 머스크는 또 배터리 신기술을 이용해 테슬라 신모델 가격을 25,000달러까지 낮추는데 앞으로 3년이 더 걸릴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CNBC에서는 애널리스트들이 새로운 배터리 셀을 바탕으로 테슬라가 다른 경쟁사들의 전기차를 따돌리게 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지만 머스크가 대량 생산 장애물들을 언급하면서 이런 기대감에 찬물을 끼얹은 셈입니다. 머스크는 트위터를 통해 차세대 배터리는 세미트럭, 사이버트럭, 로드스터 등의 장기적인 생산 계획에 영향을 미치지만 2022년까지는 대규모 생산이 불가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대신에 LG화학이나 파나소닉 등 해외 공급업체로부터 주문을 늘릴 것이라면서 자체 배터리를 개발하지 못하면 2022년 이후에는 심각한 공급 부족이 우려된다 라고 하면서 오히려 불안감을 부추겼습니다. 테슬라 주주총회는 코로나 여파로 통상 7월에 치러지는 행사를 올해는 9월로 미뤘고 캘리포니아주 마운틴뷰 컴퓨터 역사관에서 열던 행사도 올해는 프레몬트의 테슬라 공장으로 옮겼습니다. 주주들은 공장 주차장에 차를 세워두고 차 안에 앉아서 행사에 참여했다고 합니다. 머스크가 말했던 이른바 드라이브인 주주총회였습니다. <laughs> 이번 테슬라의 배터리데이는 행사 전에 기대감이 굉장히 컸습니다. 많은 주주분들 그리고 파생시장에서도 주요 행사로 여겨졌는데 워낙에 시가총액이 큰 종목이라서 지수 선물에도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기대감이 컸던 만큼 실망감 또한 컸던 것으로 생각됩니다.
배터리 가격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다는 내용이 일단 주 내용이었는데 외신에서는 굉장한 혹평을 받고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행사 이후에 일론 머스크가 트윗한 내용들 때문에 오히려 주가 하락의 요인이 되기도 했습니다. 테슬라 주주분들께서도 부디 성투하시기를 바라고요. 안전한 매매 대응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